여러분의 침실 상태는 어떤가요? 일. 결로 심함. 이. 곰팡이 발견됨. 삼. 가족 중 기침 천식 있음. 이천이십오 년 더블유에이치오가 긴급 발표. 지금 당장 침실에 이 식물 하나 놓으세요. 결로 심한 겨울철, 눈에 안 보이는 침실 곰팡이로 폐질환율이 급속도로 올라간다는 사실. 구독하시면 겨울철 건강 문제 없어요. 환기 못하는 겨울철 결로는 물방울이 생긴 순간부터 곰팡이가 폭발적으로 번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 밤마다 기침하고 부모님 마른 기침 계속되는 거 알고 보니 침실 곰팡이 때문이었습니다. 나사가 이십오 년 연구 끝에 찾아낸 유일한 해답이 있습니다. 스파티필름 한 개가 침실 곰팡이 포자를 팔십 퍼센트 제거한다는 사실. 식물이라 효과 미비할 거란 오해는 그만. 기식물 하나로 침실을 지키는 삼 단계. 구독과 좋아요로 검증된 건강 정보 받아보세요. 첫째, 곰팡이 포자를 팔십 퍼센트 흡수하고, 둘째, 밤에도 지속적으로 산소를 공급하며, 셋째, 습도를 조절해서 결로를 차단합니다. 지금 당장 침실에 이 식물 하나 놓아보세요. 간암 유발하는 곰팡이 독소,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